안녕하세요. 문날특강 일 타 강사 정쌤입니다. 아문. 자, 매월 전국 이천여 개의 다양한 문화가 있는 날 프로그램이 진행되는데요. 지역별, 장르별, 알짜배기 정보만 쏙쏙! 자, 앞으로 이 정쌤이 알려주는 문화가 있는 날 정보만 기억해도 문화가 있는 날 마스터가 될 수 있다는 사실! 드디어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문화가 있는 날 주간이 다가왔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한 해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어. 자, 남은 연말도 따스하게 보내시고 십이월 문날특강 어떤 재밌는 프로그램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지금 시작합니다. 고고! 수도권 첫 번째 프로그램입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전 열한 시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 우리금융아트홀에서 뮤지컬 산타와 빈양말 공연이 열립니다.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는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주목할 만한 뮤지컬인데요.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주인공 쌍둥이 자매는 무사히 산타의 선물을 받을 수 있을까요? 자, 문화가 있는 날 오십오 퍼센트 할인받고 크리스마스 동화 세계로 빠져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서울 중구로 갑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후 일곱 시 장충체육관에서 프로배구 V리그 남자부 우리카드 대 케이비손해보험 경기가 열립니다. 서브, 리시브, 스파이크! 강력한 스파이크 한 방에 가슴이 빵 뚫리고 소리쳐 응원하다 보면 스트레스도 싹 풀리고, 초등학생 이하 유소년 동반 가족이라면 일반석, 응원석 모두 오십 퍼센트 할인된다고 합니다. 배구와 스포츠의 매력에 한번 푹 빠져보자고요. 스파이크! 다음은 경기도 파주시로 가보겠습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파주시 아트린 뮤지엄에서는 문화가 있는 날을 맞아 입장료가 무료입니다. 현재 진행 중인 전시는 류미정 작가 초대전 말, 말대로 된다입니다. 류미정 작가는 말 작가로도 유명한데요. 선생님이 지금 하는 말이 아니라 동물, 말을 말하는 겁니다. 히히! 다양한 모습의 말그림과 말대로 된다 할 때의 그 말의 힘이 과연 어떻게 연결이 될지 벌써 재밌지 않습니까, 여러분? 말하는 대로. 이번엔 경기도 용인시로 갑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전 열 시부터 환상의 나라 에버랜드에서 이용권을 삼십오 퍼센트 할인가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크리스마스 시즌을 맞은 십이월의 에버랜드는 얼마나 예쁘게요? 자, 눈 쌓인 크리스마스 트리 앞에서 인생샷도 남기고 주토피아 판다월드에서 푸바오와 판다들도 보고 아주 환상이야, 그치? <laughs> 수도권 마지막 프로그램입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후 일곱 시 인천 미추홀구 학산소극장에서 이천이십삼 송년음악회가 열립니다. 다양한 음악을 통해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정리하고 새해를 기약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카르멘, 마술피리와 같은 유명 오페라 곡들과 아바 메들리, 크리스마스 캐롤까지 다채롭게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한 해가 끝나가는 아쉬움을 아름다운 선율로 달래줄 학산소극장의 송년음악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이번엔 이 교시 충청권으로 가봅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에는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다섯 시 삼십 분까지 대전 유성구 국립중앙과학관 관람료가 오십 퍼센트 할인됩니다. 기초과학, 지구과학, 생명과학 등등 과학 전반에 대한 원리와 기술을 재밌는 체험과 놀이를 통해서 배워볼 수 있습니다. 또 화성에 있는 자연사관, 생물탐구관, 미래기술관 같은 테마별 전시관들이 많아서 지도를 보면서 나만의 코스를 만들어보는 것도 아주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알면 알수록 신비한 과학의 세계, 국립중앙과학관에서 만나보세요. 다음은 충북 옥천군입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후 두 시 옥천 전통문화체험관에서 사찰음식 탐미여행 프로그램이 열립니다. 탁 트인 정원과 멋진 기와집이 있는 체험관에서 함께 사찰음식을 만들어보는 시간이죠. 자, 이번에 만들어볼 요리는 바로 연근약밥과 식혜입니다. 아이고, 연근약밥은 그 연근과 견과류가 잔뜩 들어있죠? 그리고 겨울하면 얼음동에서 식혜지. 야, 이거 시원하다. 어, 사장님, 몇 년 하셨어요? 체험비는 만 원이고요. 음식을 담은 용기를 직접 가져오신다면 할인 적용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이번엔 충남 천안시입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전 열한 시 천안예술의 전당 소공연장에서 열한 시 콘서트 클래식 산책 크로스오버 보이스그룹 라펠리체의 공연이 열립니다. 라펠리체는 현직 오페라 주역 가수로 활동 중인 전문 성악가들이 모인 그룹이라고 합니다. 때로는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때로는 아주 감미로운 목소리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그런 그룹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당장 예매하러 가야겠죠? 가보자고요! 충청권 마지막 프로그램은 세종시로 갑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세종시 비오케이 아트센터에서 십이월 문화산책 이천이십삼 우리들이 사랑한 시간을 기억하며 공연이 열립니다. 자, 이번 공연은 앙상블 더 뮤즈와 함께 하는데요. 겨울, 가을, 여름, 그리고 봄이라는 테마를 가지고 영화음악과 클래식 음악을 넘나드는 재밌는 시간을 가질 수 있겠습니다. 한 해가 가는 연말의 시원섭섭한 마음을 클래식 음악으로 힐링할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이 아닐까 싶습니다. 다음은 삼 교시 전라권 프로그램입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후 두 시 광주 서구 서빈마루 도서관에서 오일 파스텔로 그리는 몽글몽글 일러스트 꽃병 그리기 체험이 있습니다. 어른들의 크레파스라고 불리는 오일 파스텔의 특성과 표현 기법을 배워보고 부드럽게 질감을 이용해서 부드럽게 꽃을 하나씩 그려보고 꽃병에 꼿꼿이 하듯이 그림을 완성시켜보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차분하게 그림도 그리고 액자에 담아보고 오일 파스텔의 매력을 듬뿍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일 파스타 아니다. 파스텔. 알았지? 이번에도 광주 서구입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후 두 시 광주 서구 상록도서관에서 펀치니들 자수 패브릭 파우치 만들기 프로그램이 열립니다. 누구든지 쉽게 도전해볼 수 있는 펀치 니들로 도안을 따라 그림을 완성하고 나만의 파우치를 만들어보는 그런 체험! 오천 원의 재료비가 있다는 점도 잊지 마세요.
이번엔 전북 부안군으로 갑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 부안청자박물관에서는 입장료가 무료입니다. 부안청자박물관은요, 고려청자의 역사와 전통을 보존하고 있는 박물관인데요. 진품 유물을 관람할 수도 있고요, 도자기 만들기 체험도 할 수 있고, 천년 전에 고려청자를 구웠던 그 가마터를 직접 관찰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명품 고려청자뿐만 아니라 다양한 청자 도자기들을 볼 수 있는 아주 뜻깊은 나들이가 되겠습니다. 자, 전라권 마지막 프로그램은 집중, 집중! 십이월 일일 금요일부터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까지 한화 호텔앤드 리조트 화수 원 플러스 원 특가 프로모션이 진행됩니다. 그 이전 강의에 나왔던 그때 그거가 아니라 십이월 연말을 맞이해서 새롭게 나온 프로모션이거든요. 총 열두 개의 호텔 앤 리조트에서 이십삼 년 십이월 오일에서 이십사 년 일월 이십사일 사이로 설정해서 예약해 주시면 화수 이 박이 원 플러스 원 할인됩니다.
여수, 양양, 군산, 설악, 용인, 해운대, 포천, 거제, 경주, 보령, 제주, 평창!
특히 여수 벨메르에서는 스위트룸 이 박이 무려 팔십일 퍼센트까지 할인 중! 괜찮은데? 지금 바로 프로모션 홈페이지에서 여수 벨메르를 찾아보세요. 사 교시 강원권 프로그램 시작합니다. 자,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강원도 원주시 뮤지엄 산에서는 관람료가 오십 퍼센트 할인됩니다. 이번에 진행 중인 전시는 산, 선, 그리고 시로 뮤지엄 산의 소장품전이라고 하는데요. 산의 화가 박구석, 세계적인 판화가이자 회화작가 황규백, 한국 추상미술의 선구자이자 이십 세기 한국 미술을 대표하는 화가 김환기와 같은 거장 화가들의 작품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아름다운 산과 자연이 문화와 함께 어우러진 뮤지엄 산에서 휴식과 사유, 그리고 새로운 창조의 계기를 경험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엔 강원도 횡성군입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청태산 자연휴양림에서는 입장료가 무료라고 합니다. 사계절 언제든지 방문해도 좋은 청태산 자연휴양림. 특히 십이월에 방문하시면 청태산의 설경이 아주 멋지고 주변에 스키장도 여러 곳 있어서 겨울 스포츠를 즐기기에도 좋다고 합니다. 최근 공사를 통해서 새롭게 단장한 숲속의 집도 있다고 하니까요. 이번 연말에 가족과 함께 눈길을 걸으면서 한번 방문해보시면 어떨까요? 다음은 강원도 춘천시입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후 다섯 시와 일곱 시 춘천시 국립춘천박물관에서 기적을 일으키는 마술쇼 더 미라클 공연이 열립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 문화가 있는 날을 맞이해서 박물관에서 준비한 선물과 같은 공연입니다. 마술로 꿈과 환상을 표현함으로써 마치 눈앞의 기적과 같은 무대를 통해 한 해의 즐거운 마무리와 다가오는 이천이십사를 향한 기대감을 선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공연을 남녀노소 무료로 만나보세요. 정쌤표 마술 간다. 자!
강원권 마지막 프로그램은 정선군으로 갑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아리랑 박물관에서 무료 입장으로 전시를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아리랑의 역사, 생활 속의 아리랑을 느껴볼 수 있는 상설 전시와 정암사 수마노탑, 신비로운 이야기라는 기획 전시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정선 정암사에 있는 국보 수마노탑을 소개하면서 그와 함께 전해져 내려오는 신기하고 재밌는 이야기를 보여주는 그런 전시라고 합니다. 자, 우리네 아리랑도 느껴보고 특별 기획 전시까지 알차게 관람하고 오시면 좋겠습니다. 오 교시 경상권으로 고고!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후 일곱 시 대구 북구 대연도서관에서 세계 와인 인문학 산책, 음악과 함께하는 연말 와인 파티가 열립니다. 도서관에서 하는 와인 파티라니 엄청 색다를 것 같은데요. 호주와 뉴질랜드산 와인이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성인 삼십 명 선착순, 참가비는 단돈 만 원. 뭐? 벌써 대기다리 줄 서 있다고? 자리 없겠는데요? 얼른 홈페이지 가서 확인해 봅시다! 자, 이번엔 울산 남구로 가봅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후 두 시 울산 박물관에서 그때 그 시절 영화를 아시나요? 라는 주제로 영화 로맨스 빠빠가 무료 상영됩니다. 영화 로맨스 빠빠는 천구백육십 년 개봉했던 신상옥 감독님의 작품인데요. 당시 인기 라디오 드라마를 영화화한 작품이고 서민의 아버지로 불리던 배우 김승호를 필두로 한 가족 드라마라고 합니다. 평범한 회사원인 아버지가 가족의 생계를 책임지며 힘들어도 화목한 생활을 하다가 갑자기 실직을 하고 마는데 과연 이 가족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결말은 울산박물관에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경북 경주시로 갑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후 여덟 시 경주 예술의 전당 화랑홀에서는 리처드 용재 오닐 송년 콘서트 선물 바로크 멜로디 공연이 열립니다. 자, 한국인이 가장 사랑하는 비올리스트 리처드 용재 오닐, 그가 들려주는 고결하고 우아한 정통 바로크 음악을 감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바로크 음악의 진수를 선사할 초호화 게스트들이 총출동했다고 하는데요. 테너 존노, 기타리스트 박종호, 고음악 연주단체 알테뮤지크 서울까지 이런 기회를 놓칠 수 없겠죠. 다들 지금 예매하러 가자고요. 경상권 마지막 프로그램은 경남 창원시로 갑니다. 십이월 이십육일 화요일 오후 일곱 시 창원체육관에서는 케이비엘 프로농구 창원 엘지 대 안양 정관장 경기가 열립니다. 부모와 학생 동반 입장 시 보통석을 오십 퍼센트 할인가로 관람하실 수 있고 현장 구매 시 바로 적용된다고 합니다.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슛! 야! 자, 여러분, 프로농구 경기가 이렇게 재밌습니다. 자, 아직 한 번도 직관 안 해본 친구들이 있다면 이번 기회에 가족들과 함께 관람해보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왼손은 거듭.
자, 마지막 육 교시 제주권으로 날아갑시다. 자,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후 네 시 삼십 분 제주시 제주 난타 전용극장에서 난타 공연을 오십 퍼센트 할인가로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 관람자 모두 한국인일 경우에 한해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두드림 그 이상의 드라마 난타. 자, 리드미컬한 난타 비트를 즐기며 웃다 보면 어느새 공연이 끝날 시간이 되더라고요. 가족끼리, 친구끼리, 연인끼리 함께 보기에 딱 좋은 난타 공연. 자, 특히 십이월 마지막 문화가 있는 날 할인가로 즐기면 좋겠죠. 많이 많이 보러 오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도 제주시로 갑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제주도립 김창열 미술관에서는 문화가 있는 날을 맞아 입장료가 무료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은 물방울 작가 김창열 작가님을 아시나요? 물방울 그림은 한 번 보면 딱 아실지도 몰라요. 저도 한 번 봤는데 아주 인상 깊었거든요. 그의 그림에서는 물방울에 빛이 비쳐서 그림자가 진 모습이 자주 등장하는데요. 이번 문날 주간에는 미술관에 방문하셔서 작가의 삶에 대해서 알아가 보고 물방울을 보면서 생각하는 시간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제주도 서귀포시로 갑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수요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 제주 서귀포시 삼매봉 도서관에서 영화 노엘의 선물을 무료로 상영합니다. 프랑스 파리에 사는 꼬마 앙트완은 하늘나라에 있는 아빠를 보기 위해 산타클로스의 썰매가 절실히 필요했는데요. 때마침 크리스마스 이브날 산타가 하늘에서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앙트완에게 선물은 주지 않고 돈과 보석만 찾으러 다니는데 뭔가 수상하죠? 사실 그는 산타를 위장한 도둑이었고 앙트완은 그가 진짜 산타라고 믿고 계속 쫓아다니게 됩니다. 자, 과연 앙트완의 소원은 이뤄질 수 있을까요? 결말은 삼매봉 도서관에서 무료 상영으로 확인해보세요. 자, 육 교시 마지막 프로그램은요, 십이월 이십팔일 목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제주 서귀포시 홈플러스 문화센터 서귀포점에서 프랑스 자수 주방수건 만들기 프로그램이 열립니다. 자, 예쁜 나만의 자수가 들어간 주방수건을 만드는 강좌인데요. 오십 퍼센트 할인가로 수강할 수 있습니다. 자, 재료비도 잊지 말고 챙겨주세요. 자수를 하고 있으면 왠지 마음이 차분해지고 다 만들면 뿌듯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매달 마지막 수요일과 그 주간은 뭐다? 문화가 있는 날이다. 자, 문화가 있는 날에는 전국 이천여 개의 공연장, 박물관, 영화관 등에서 다양한 문화 혜택과 기획사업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자, 더 많은 문화가 있는 날 정보가 궁금하다면 문화가 있는 날 누리집을 방문해보세요. 자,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의 마지막까지 그 정쌤과 문날특강과 함께해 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했습니다. 자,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자, 추운 날씨에 어디 멀리 가지 마시고 가까운 곳에서 즐길 수 있는 십이월 문화가 있는 날 프로그램과 함께 따스한 연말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내년에 또 만나요. 지금까지 일타 강사 정쌤이었습니다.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